여기는 피규어에 대해서 이제 공부하고 배우고 만들고 할 수 있는 이제 공방 같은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선생님, 여기 피규어가 1층에 전시되어 있는 게 정말 많은데 혹시 여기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들거나 조금 특별한 이야기가 담긴 피규어가 있을까요? 좀 힘들었다거나 만들기가 뭐 이런.
뭐 특별한 것까지는 없는데요. 그냥 제가 좋아해서 만든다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제일 전체적으로 보면 만든 것들은 다 애정을 가지고 있어요.
아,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저는 조커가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조커 만드신 거예요?
조커 저도 좋아합니다. 네, 이거 같은 경우도 도색을 제가 한 거고, 의상 같은 경우에는 의상 제작자한테 제가 스케치 넣어서 만들었다고.
아, 의상을 또 따로 만드신.
의상 제작하시는 분들이 또 따로 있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옷은 맡기시는 거고 이렇게 조금 예, 예.
네, 헤드 같은 경우도 헤드 제작자가 있으면 이제 그분들한테 의뢰를 해서 헤드를 구매를 하고 그 헤드를 갖다가 제가 도색을 하는 겁니다.
작가님의 작업실을 살짝 구경 가도 될까요?
네, 올라가셔서 보시면.
아, 네네네.
이제 어렸을 적부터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놀았던 기억이 이제 커서도 그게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, 영화 속 주인공 이런 것들을 하나둘씩 수집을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제 전공 따라서 작업 쪽으로 많이 흘러간 것 같아요.
여기가 광주의 예술의 거리잖아요.
네.
혹시 이 예술의 거리를 선정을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? 선택을 하신 이유가?
아무래도 제가 광주에서 나고 자랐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화실을 다녔었고, 이제 화실을 다니고 이제 대학을 가고, 대학에서 또 여기로 와서 화실에 제가 강사로 일을 하게 되고, 이런 추억들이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예술의 거리, 광주 이제 문화예술의 거리다 보니까 제가 이쪽에서 새롭게 이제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들었었어요.
혹시 앞으로 이 가게를 꾸려나가면서 혹시 바램 같은 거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?
어, 이제 피규어가 가격 때문에 사람들한테 인식이 조금 어렵게 다가오는 부분이 있는데 좀 그런 격차를 좀 없애고 싶어요. 그냥 사람들이 좀 편하게 뭐 수집도 한다던가 아니면 그냥 편하게 구경도 할 수 있고 또 이쪽을 약간의 이제 상업 미술이긴 하지만 이거를 약간 예술성을 접목을 시켜서 봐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꿈이에요.
사장님 오늘 좋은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